안녕하세요 여러분. 육아하느라 그동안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오랜만에 소소한 랭글러 꾸미기 편인데 소소하지 않은 드디어 제 랭글러도 튜닝합니다. 육아하느라 맨날 집에만 있다 보니까 랭글러 카페만 보고 영상만 보다 보니까 이 튜닝이 더 이상 참을 수 없더라고요. 튜닝은 기본적으로 휠타이어 그리고 lift up, 추가적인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2.5업에 3호 타이어냐, 3.5업에 37 타이어냐, 저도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주변 분들도 한 방에 가라, 그리고 특히 와이프가 그래 이왕 할 거면 한 방에 가라, 여보는 분명히 중복 투자할 거다, 또 이렇게 나름 설득을 해줘서 결정했습니다. 와, 제가 이런 차는 처음 보는데 요게 35인치, 요게 37인치인데 엄청납니다, 높이가. 와, 제 거는 순정인데 완전 꼬맹이죠? 와, 멋있다. 네.
아, 이런 거 좋아요.
저희가 지금 상담한 지가 벌써 4개월 다 돼가요.
아, 벌써 그렇게 됐어요?
네. 그냥 이미 끝났는데 그냥 작업할 리스트만 대략 정리 한번 해주세요.
예. 네. 3.5 lift up 블랙라이너 아브람 휠 20인치 글래디에이터 회사의 38 타이어 폭스 리저브 기어비 4.08
네. 네. 아, 48.
트윈 머플러 다음에 중요한 제원 변경.
아,
근데 제원 변경이 지금 변수가 약간 생겼는데, 뭐냐면은 허브 스페이스 이거를 인증된 제품으로 사용해라 하면서 법이 개정됐어요.
네. 아,
그전에는 이제 우리가 뭘 끼던 그냥 이렇게 했는데, 이제 어떤 사고가 일어났나 봐요.
네.
그래가지고 공단에서 이제 인증된 걸로 해라.
네. 최근에 바뀐 거죠, 그게.
예, 이게 딱 6월 1일서부터 적용해요.
6월. 아, 그런 소리 들었거든요.
네.
바뀐다고.
그죠. 예.
네.
근데 이제 왜냐면은 허브스페이스 회사에서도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안 팔릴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인증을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음,
알았다. 그렇게 했죠. 4개월 기다림의 보상. 이제 뭐 액세서리는 군소리 없이 올 장착
정말요?
무료. 예.
제가 가져온 게 좀 많은데?
아, 많아요? <laughs> 아니야. 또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한번 나열해보자. 우리 서치 브라켓, 그다음에 이거 휀다 등,
강성인지, 프론트. 이거 작업이 많지 않아요.
강성 힌지. 아, 이 정도 또 있어요.
리어 바스켓 있고.
기어바스켓, 도어 힌지, 도어 힌지. 이것도 힘들죠.
예.
네. 물통.
같이. 앞에는 물통.
잠깐만, 컷. <laughs> 리어는 스텝, custom culture, 휀다.
네.
그 발판 있는 모양을 차체색으로. 사모님한테 혼나는 거 아니죠? 그때 또 쌍둥이 키운다니까 내가 와이프한테 야, 쌍둥이 뭐 갖고 내놔 막 이러고, 아들이냐 딸이냐 그래서 딸 쌍둥이래. 그랬더니 그래? 하면서 일단 챙겨놓으라고 했어요.
아,
그래서
맞아, 맞아.
그죠? 쌍둥이 키워본 아빠들만 알 거야.
잘하시네, 진짜. 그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튜닝 키트을 고민할 때 lifter kit 중에 메탈클락, 테라플렉스, 러프컨트리 요 세 개를 좀 고민했었는데 아무래도 초보다 보니까 뭐가 좋은지도 모르고 각 브랜드의 특징을 그냥 간략하게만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
예. 응. 예. 네. 그럼요. 예. 일단 그 사람들이 제일 중요시하는 게 이제 승차감, 주행감, 내구성, 이게 좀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가격이 있죠.
진짜. 음,
네, 그죠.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면은 이거를 다 만족하는 거는 이 말씀하신 회사는 없어요. 어느 전 세계 어딜 가도 없을 거예요.
네.
어떤 제품이든 간에. 우리 아이폰으로 예를 들면은 나한테는 편하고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좀 불편하고 비쌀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똑같아요. 근데 이제 메탈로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내구성에 있어서는 이제 도표를 그리면은 암대로 기준으로 해볼게요.
네.
이제 암대로.
네.
이게 지금 그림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요.
네.
암대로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좀 치부된다고 할까요?
좀 가격이 높죠?
음.
그러니까 지금 빠지는 겁니다.
아,
내구성은 이렇게 갔잖아요.
네.
메탈클락은 암대가 dual pulley라고 해서 이렇게 볼이 우리가 볼트를 이렇게 박잖아요.
네.
그럼 이 볼이 고무로만 된 게 아니고 이렇게 회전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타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음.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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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다 보니까 내구성이 좀 더 좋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이 랭글러들은 이제 오프로드를 가잖아요.
아, 아, 네.
인도나 이런데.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이 볼트를 꽂아놓은 게 이 각도가 있어요. 이렇게 이 각도가 메탈이 조금 더 각이 넓어요.
네. 음.
그러니까 10도, 15도.
네.
근데 그 5도 때문에 이게 만약에 고무로만 다 꽉 찬 놈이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힘을 받고 할 땐 고무가 눌리잖아요.
네.
이렇게. 근데 다시 내려오고 눌리고 열리고 눌리고 열리고 하면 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변형되니까 다 눌려서.
내구성이 떨어지겠죠? 거기서 보면은 러프컨트리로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회사를 뭐 까는 건 아닌데 얘네들은 이거야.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격이 저렴하잖아요.
아, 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렴한 제품을 쓰고 그 정도 퍼포먼스를 내는 거고, 메탈클락은 가격은 대신 비싼 대신 내구성이나 이런 주행감이나 이런 거를 올려준 거고.
음. 음.
근데 테라나 메탈이나 거기서 거기긴 한데 쉬운 예로 이건 뭐 제 생각입니다.
네.
메탈클락이 이런 회전하는 볼을 만들었어.
네.
테라는 뭐 이렇게 또 비교하자면 러프컨트리보다는 좀 더 좋은 고무를 썼어. 내구성이 있는 고무를.
아,
근데 메탈은 회전하는 볼이니까 내구성이 더 길 거 아니에요.
네.
아까 고무는 좀 더 줄어든다 보니까 테라에서 IR이라는 걸 만든 거예요.
네. 아,
회전하는 볼. 예. 그래가지고 이제 단가를 올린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각 회사별로 이제 그레이드를 만들어 놨죠. 이제 예.
네.
그래가지고 이제 차주들한테 선택을 해라 한 거고, 또 하나는 이제 스프링, 그 주행과 승차감에 있어서, 그 다음에 높이 설정이에요.
음. 높이.
제일 중요한 게 보면 이제 높이 설정이죠.
네.
Lift up 하게 되면 쇼바를 올리는 게 아니고 스프링을 2.5, 3.5, 4인치, 5인치 이렇게 올리잖아요.
음. 네.
그게 스프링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
예. 스프링 길이 얘기하는데 얘네들도 회사별로 특징이 있어요. <clears throat> 어느 회사라고 하면은 자꾸 비교하는 거니까 좀 그렇게 그냥 메탈이에요.
네. 음. 네.
메탈. 요게 보시면은 여긴 촘촘하죠.
네.
여긴 이렇게 느슨해지고, 듀얼 레이트라고 해서 이 구간은 승차감 구간, 여기는 퍼포먼스 구간.
네. 음. 음.
예. 그러니까 1차로 충격을 흡수하고 2차로 눌러주는 거예요. 예. 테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근데 얘네들은 이제 성형을 바꾼 거지. 뭐냐면은 두께.
음.
예. 그다음에 뭐 잘은 모르겠지만 뭐 냉간 성형이냐 열성형이냐 아니면 코일 수.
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코일수에 따라서 이 승차감과 주행감을 잡은 거고, 러프컨트리도 자기들만의 회사별로 이렇게 만들어 준 거죠.
음,
예.
음,
JL 같은 경우로 이게 세팅을 하게 보면 JK는 예전에는 뭐 약속대로 2.5다.
네,
그럼 딱 높이가 거의 2.5 정도가 나와줘요.
네,
근데 JL서부터는 회사별로 약간의 좀 차등을 둔 것 같아. 그러니까 같은 3.5로 세팅을 한다.
네,
그럼 메탈은 한 4인치 정도가 나와주는 느낌이고, 테라는 3인치 정도가 나와주는 느낌이고, 예.
음, 어,
뭐 러프컨트리도 한 3.5면 3.5 이렇게 나와주는데 어떤 것 때문에 그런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음, 음,
예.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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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산하는 뭐 공정에 따라 틀린 건지, 아니면 뭐 지들 나라에 맞게끔 한 건지. 왜냐면 그리고 안타까운 게 <clears throat> 랭글러가 미국 차잖아요.
네,
얘네들이 우리나라 도로로 와서 세팅을 하면서 만든 차가 아니잖아요.
네,
미국 도로, 미국 현지의 지형에 맞게끔 세팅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3차로 또 얘기하는 건 쇼크로 또 말씀드리면은 도로의 질이 좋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같은 쇼크를 쓰더라도 내구성에서 차이가 나는 거야. 어디서 차이 나냐면 우리나라 도로도 구역은 되게 잘 돼 있어요.
음, 음, 네,
어디로 가면 서울 가고 어디로 가면 일로 가고 이런 구역은 되게 잘 돼 있는데 질이 떨어져.
음, 네,
아시죠? 막 이렇게 턱, 이렇게 편차도 심하고 뱅크각도 많고 막 떨어지고 막 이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어떻게 했어요? 쇼크이 내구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음,
그 다음에 측압이라고 있어요. 측압. 쇼바가 이렇게 로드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이게 이렇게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차가 달리다 보면 이렇게도 이렇게 되고 하면 이게 지금 우리가 볼펜으로 예를 들면은 일자로 생겼잖아요.
음, 네, 음, 음,
측압이라면 뭐예요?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구성이 떨어지겠죠.
음.
예. 그래서 이제 하는데 메이커별로 어느 뭐 대충 아시겠죠?
예, 이해가 됩니다.
예, 예, 그죠?
<laughs> 네, 딱 이해, 네, 잘 그리시네요.
<laughs> 예. 이거 팔콘, <laughs> 예, 폭스, 이건 이제 킹, 리르보가 많잖아요.
네,
예. 예, 킹이라는 회사를 먼저 설명해 드리면 약간 스포츠 성향이 강해요.
네,
그러니까 공도보다는 이제 내가 만들어준 쇼크는 너네를 타고 스포츠식으로, 스포츠라고 하면 오프로드, 아니면 뭐 이렇게 그 바하 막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뭐 임도 댕길 때는 좋아요.
네, 네,
왜 좋냐? 얘네들은 기본으로 로드 이 두께가, 두께의 파이수가 두꺼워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측압이든 내구성에 있어서 향상이 된 거죠. 예. 그 다음에 팔콘도 기본적으로 로드가 두꺼워.
아,
두꺼우면은 약간 어떤 성향이면 좀 하드하다 느껴질 수 있죠.
아,
그 다음에 이제 폭스나 다른 것들은 이제 기본형이 있고, 이 다른 그레이드도 많아요. 예, 근데 이제 이 평균적으로 봤을 때 보면은 그 뭐야, 팔콘은 우리나라에 있을 때 하드하다 그러잖아요.
네, 네.
예. 근데 느낀 게 뭐냐면은 도로가 좋잖아요. 그 하드한 것도 소프트하게 돼요.
네.
예.
음.
왜냐면 튈 게 없잖아요.
네.
예. 빡빡하게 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팔콘은 우리나라에다 차에다가 세팅을 하면은 사람들이 뭐 하다하다 튄다 하는 이유가 쇼바 자체 설정도 하드한 것도 있겠지만 도로의 질도 한몫을 하는 거죠.
음. 음. 도로가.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 설정에 맞는 게 폭스 좀 되게 소프트하다. 예.
음.
킹 또 세팅하면은 아 얘도 하드한데, 아 튀는데 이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좀 상쇄시키는 방법도 있어요. 타이어예요. 타이어도 이제 sidewall이라고 해서 옆구리가 두꺼운 애가 있고 얇은 애가 있고, 그 다음에 연질인 애가 있고, 그 다음에 MT는 하고 AT라고 많이들 알잖아요.
네. 네. 네.
AT는 닿는 면적이 넓잖아요.
네.
촘촘하게 돼 있고, MT는 어때요? 깍두기처럼 돼 있어서 그 면만 다잖아요.
깍두기. 네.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아무래도 이렇게 닿는 면적이 있으면은 어떤 게 충격을 더 많이 흡수하겠어요?
에이.
예, 넓으니까 걔가 더 충격을 많이 흡수해서 상쇄시켜주고, 그 다음에 옆구리 sidewall이라고 해서 이제 6P, 8P, 10P 이런 애들이 있어요.
네. 음. 어.
쉬운 애로 6겹이냐 8겹이냐 10겹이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근데 겹이 많을수록 하드해지겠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게 타이어예요, 옆면.
네.
이렇게 이렇게 계속 눌리잖아요.
네.
도로를 타다가 어디 돌을 딱 만났어. 그러면 얘가 이 충격 흡수 1차, 근데 스프링 2차, 쇼이 3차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좀 하드한 쇼를 쓰고 싶어. 모양도 멋있어.
네.
근데 승차감이 좀 걱정돼. 그러면 타이어를 이제 어떤 걸로 하느냐에 따라 틀려질 수 있죠.
음.
선택하신 이 글래디에이터 38 타이어도 sidewall이 굉장히 하드해요. 근데 다행이면은 약간 지금 머플러 이 쇼이 조금 소프트한 놈이죠.
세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설명해 드리면은 쇼크를 선택할 때도 내가 휠 타이어를 어떤 걸로 할 거냐가 중요합니다. 왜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은 랭리니까 브랜드나 얘기했죠.
무게?
무게입니다. 왜냐면은 도로는 바닥에 있고 우리가 달리잖아요.
네.
딱 만났어. 그럼 얘가 200kg야.
네.
휠 타이어 하나에 100kg라고 쳐요. 100kg가 탕 쳐서 올라오는 힘, 50kg가 탕 쳐서 올라오는 힘 틀리겠죠.
음. 네.
네. 근데 쇼이 이제 감쇄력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눌러주는 힘, 그거를 감쇄력인데 얘가 어느 정도 지탱을 해줘.
네.
그럼 200kg가 여기를 땅 눌렀어. 그러면은 얘가 쇼바 힘이 50%라고 해요.
네.
50이라 해. 근데 100kg짜리가 딱 눌렀어. 쉽게 설명할게. 그냥 50짜리인데 100짜리가 눌렀어.
네.
그럼 그 50은 어디로 가겠어요?
느껴지네요. 네.
일로 오겠죠.
네.
차체한테 오겠죠. 그러니까 휠 타이어를 세팅할 때도 쇼를 어떤 회사 걸로 세팅을 해야지 그것도 궁합으로 이제 맞는 거죠.
음. 아.
너무 무거운 건데 내가 약한 놈을 쓰면은 탁 내려온 거고, 얘가 자연적으로 세게 눌러주고 하면은 그 뭐야, 타이어에 올라오는 그 바운스도 잡아주는 거죠.
네.
예. 이해되죠?
아이요.
예.
잘 됐습니다, 진짜.
됐습니다.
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깔끔합니다.
예. 전국의 쌍둥이 아빠들, 엄마 아빠들 뭐 많잖아요.
네.
차에 노예가 되면은 가족들한테 소홀해져요. 솔직하게. 뭐 내가 능력이 좋아서 알아서 돈이 들어오면 몰라. 근데 뭐 한국 사람들도 지는 거 싫잖아요, 또. 그러니까 무리해요. 근데 그러지 말라. 이제 오늘은 이런 걸 찍은 거고, 2편 때는 이제 차를 세팅하고 같이 타면서 이제 제가 테크닉도 나름 아마추어 드라이버잖아요. 예, 레이싱도 아마추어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도 이제 더 설명을 드리고 더 파고들 수 있게.
네. 아, 좋습니다.
예. 그리고 또 나중에 우리 쌍둥이도 뒤에 다 태우고 하이파이브 하면서 만나가지고 재밌잖아요, 이런 게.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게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의 재미로, 그냥 재미로 하는 거고, 너무 이런 거에 이렇게 목숨 걸어서 하진 말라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저도 떼돈 벌어야죠.
와.
이것도 뭐 틀리죠. 일반 랭글러가 아니죠.
네. 아, 소리 좋아. 오, 다르다. 이것저것 많이 봤는데 제가 선택한 타이어는 글래디에이터사의 38인치 폭 13.5 MT 타이어입니다. MT 타이어가 소음도 나고 단점이 좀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랭글러는 MT 타이어가 좀 가장 어울리는 것 같고, 그리고 이 타이어의 이 사이드 월이랑 이 tread 패턴이 좀 제 취향이어서 요걸로 선택했습니다. 휠은 20인치인데 아직 도착을 안 했습니다. 벌써 한 3개월 다 돼가고 있고 지금 통관 중이니까 다음 주에 도착하면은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순정 타이어랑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엄청납니다. 앞에서 보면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와, 37이랑 비교하면 큰 차이는 없네요. 이게 38에서 좀 작은 편이라 얼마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그 외에 제가 추가로 가지고 온 게 박스랑 리어 바스켓, 그리고 도어 힌지, 도어 힌지에 달 물통이랑 스텝, 트렁크 강성 힌지, 이렇게 추가 작업할 겁니다.